안녕하세요. 오늘은 지쳐있는 당신의 마음속에 불을 지피고 다시 일어설 용기를 북돋아줄 제 삶의 경험을 통해 엄선한 5가지 명언들을 소개하려 합니다. 첫 번째 명언입니다. 고통은 잠깐이지만 포기는 영원하다. 이 말은 고통스러운 순간을 견디면 결국에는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마치 마라톤 선수가 결승점을 향해 마지막 힘을 쥐어짜는 것처럼 우리도 힘든 시간을 인내하며 목표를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지금의 어려움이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고 더 큰 성공으로 이끌 것입니다. 두 번째는 시작이 반이다 라는 격언입니다. 망설이고 있다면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작은 발걸음 하나하나가 결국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마치 작은 씨앗이 끈기 있게 자라 큰 나무가 되는 것처럼 당신의 작은 시작이 놀라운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세 번째는 어제와 똑같이 살면서 다른 미래를 기대하는 것은 정신병 초기 증세다 라는 아인슈타인의 말입니다. 변화를 원한다면 과감하게 도전하고 새로운 시도를 해야 합니다. 익숙한 틀에서 벗어나 새로운 길을 탐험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어제의 나를 뛰어넘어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 가세요. 네 번째 명언은 길을 잃는다는 것은 새로운 길을 찾을 기회이기도 하다 입니다. 때로는 예상치 못한 어려움 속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그 속에서 배우고 성장하세요. 마치 탐험가가 지도를 버리고 새로운 땅을 발견하는 것처럼 당신의 길 이름이 새로운 기회를 열어줄 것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명언은 불가능은 없다. 불가능은 가능성을 의미한다 입니다. 당신의 한계를 뛰어넘고 불가능해 보이는 목표에 도전하세요. 긍정적인 마음과 굳건한 의지가 있다면 당신은 무엇이든 해낼 수 있습니다. 마치 하늘을 나는 새처럼 당신의 꿈을 향해 거침없이 날아오르세요. 오늘 소개한 5가지 명언이 당신의 삶에 작은 불씨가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은 충분히 멋지고 앞으로 더 빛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열정을 응원합니다.